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발레의 가장 기본이 되는 동작들, 포지션들을 챕터별로 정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팔 포지션을 먼저 한번 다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팔 포지션은 앙바, 앙아방, 앙오, 알라세컨 네 가지 동작이 있는데요. 자, 요 네 가지 동작을 좀 천천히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선 앙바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앙바는 배꼽 밑에 동그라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겨드랑이에 계란을 하나씩 껴주세요. 음, 여길 붙이지 마시고 살짝 띄워서 계란을 하나씩. 자, 이 동작이 앙바라는 동작이에요. 자, 다음은 가슴 앞으로 이렇게 큰 공을 안고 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자, 이 동작은 아나방이라는 동작이에요. 아나방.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큰 공이에요. 팔이 납작하게 이렇게 어, 손바닥이 내 몸 쪽으로 가깝게 들어오시면 안 돼요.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아나방이라는 동작을 할 건데, 자, 어깨는 눌러주면서 목은 길게 늘려줄 거예요. 자, 이 동작은 아나방이에요. 자, 다음은 앙오라는 동작이에요. 자, 머리 위로 동그라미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요 동그라미 동작을 할 때 팔이 올라가면 어깨가 같이 따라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나 발레는 어깨가 올라가면 안 돼요. 자, 어깨를 눌러 줄 거예요. 그래서 팔꿈치가 안으로 말리지 않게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열어줄 거예요. 옆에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요렇게 안으로 말리지 말고 바깥쪽으로 열어주는 거예요. 자, 요게 앙오라는 동작이에요. 자, 다음은 알라세컨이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알라세컨이라는 동작은 손바닥이 앞을 향해 있는 동작이에요. 자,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줄 거예요. 자, 양쪽 손끝이 내 시야 앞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팔이 너무 뒤로 넘어가면 가슴이 빠져요. 그래서 살짝 내 시야 앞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 동작을 알라세컨드라고 하는데요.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나가면 안 돼요. 살짝 앞쪽으로 들어오세요. 그래서 팔꿈치를 완전히 피지 말고 살짝 구부려 주는 거예요. 그래서 팔꿈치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팔꿈치를 세워주세요. 세워서 어깨부터 여기 새끼손가락까지, 어, 손가락까지 물방울이 또르르르르 하고 굴러 떨어질 정도, 그 정도를 상상하면서 알라세컨드라고, 알라세컨이라고 해줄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겨드랑이에 계란을 양쪽에 하나씩 앙바. 자, 가운데 동그라미를 크게 만들어주세요. 이때 또 중요한 거 팔꿈치 떨어지지 않아요. 들어주세요. 앙아방이라고 할 거예요. 자, 다시 머리 위로 동그라미를 만들어 줄 거예요. 어깨 누르면서 앙오라고 할 거예요. 자, 귀 옆으로 크게 길게 손을 뻗어서 자, 팔꿈치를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알라세컨이라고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오늘은 앙바, 앙아방, 앙오, 알라세컨 네 가지 동작을 한번 정리해 봤어요. 우리 영상 보면서 열심히 한번 연습해 보세요. 안녕.